안녕하세요. 꿈꾸는 산골의 희야입니다. 오늘은 개망초 장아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냥 짠 장아찌가 아니라 초절임으로 만드는 장아찌입니다. 그렇죠. 이게 개망초입니다. 시골에서는 그냥 풀이죠. 풀이라 그러죠. 잡초에 불과했던 이 개망초가 놀랍게 맛있는 반찬으로 변신합니다. 개망초는 여름에 하얀 꽃이 피는데 우리가 계란꽃이라고도 하죠. 나물로도 먹고 꽃은 꽃차로도 만듭니다. 그럼 개망초 장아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알맞은 비율을 만들어서 팔팔 끓이는데요. 물 2컵에 간장 1컵, 설탕 1컵, 식초는 반컵 들어갑니다. 팔팔 끓여주세요. 개망초는 너무 이른 봄에 채취하는 것보다 이렇게 대궁이 좀 올라간 게 좋습니다. 어느 정도 줄기가 올라간 이 개망초로 장아찌를 담아야 먹을 때 아삭아삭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. 훨씬 더 맛있습니다. 너무 어린 싹보다는 이렇게 대궁이 좀 올라간 이런 걸 준비합니다. 장아찌를 만들 때 끓인 양념물을 식혀서 붓기도 하고 팔팔 끓는 걸 바로 넣기도 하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팔팔 끓는 거를 바로 붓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저는 스텐 그릇에 개망초를 차곡차곡 담았습니다. 끓여서 붓는 것과 식혀서 붓는 것의 차이는 끓여서 부으면 좀 더 부드럽게 아삭거립니다. 날것 같지 않아서 저는 훨씬 더 좋더라고요. 부드럽게 아삭거리는 게 저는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식히지 않고 끓는 물을 바로 붓습니다. 잠기도록 눌러주세요. 이렇게 식힙니다. 하루가 지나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어떤 맛인지 궁금하시죠?
개망초는 고유의 향이 있습니다. 그 향이 그대로 살아있는 아삭아삭한 장아찌가 됩니다. 후회하지 않는 장아찌가 바로 개망초 장아찌입니다. 장아찌를 만들려면 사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런데 이 개망초는 전국 어디라도 많습니다. 물론 약을 치지 않은 건강한 땅에서 자란 개망초를 찾아야겠지만은 정말로 흔하디 흔한, 진짜로 천지 빛깔이라 그러죠. 너무나 흔한 이 개망초로 장아찌를 만들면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. 절대 후회 안 하는 장아찌가 바로 개망초 장아찌입니다. 문만 열고 나가면 개망초 천지잖아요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얼마나 맛있는지 모른답니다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정말로 아삭아삭. 혹시 난 좀 싱겁다 싶으면 끓일 때 소금 한 스푼 정도 넣어도 되고요. 이렇게 완성된 장아찌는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합니다. 제가 왜 여러 번 장아찌를 맛보게요? 정말로 멈출 수 없는 맛이에요. 너무 맛있어서. 여러분들도 흔한 개망초로 너무나 맛있는 장아찌 만들어 드시고 늘 건강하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부탁드려요. 저는 꿈꾸는 산골의 희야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